싱그러운 연두빛의 쪽파. 이 작은 줄기 안에는 한국인이 사랑하는 알싸한 맛과 영양소가 가득합니다. 충북이 키우고 지역 어르신들의 손길을 거쳐 파김치로 완성되기까지 충북의 쪽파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충북 보은에 자리 잡은 양념채소 스마트팜. 이곳은 2025년 7월에 문을 연 이후 꾸준히 품질 좋은 쪽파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노지 재배만 해오던 쪽파를 스마트팜으로 과감히 옮겨와 1년 365일 쪽파 생산의 꿈을 이뤄냈는데요. 충북이 다양한 작물 중 쪽파에 주목한 이유 궁금하시죠?
저희가 이 쪽파를 하게 된 계기는 저희가 충북 도내 김치업체가 한 50여 개 정도 되는데 그 애로사항을 청취하다 보니까 보통은 쪽파 주산지가 충남이나 전남이다 보니까 그 물량을 갖고 오는 물류비 증가 문제하고 그 유통 과정에서 품질이 저하되는 문제가 있어서 저희 도에서도 한번 연중 생산해 보는 게 어떠냐 이런 의견이 나와서 그 좀 더 첨단화된 스마트팜 시설을 조성을 했습니다. 그 시설을 활용을 해서 그 청년농이나 귀농인들을 대상으로 임대를 해드려서 그 재배 기술도 지도를 해드리고 우리 충북 내에 쪽파가 안정적으로 공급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스마트팜 단지를 조성을 하게 됐습니다.
충북형 스마트팜 모델로 주목받고 있는 양념채소 스마트팜. 이곳은 충북농업기술원이 개발한 쪽파 다단식 수경재배 장치를 적용함으로써 연중 싱싱한 쪽파를 만날 수 있습니다. 소득은 높이고 노동력은 절감시키며 꾸준한 생산량을 기대할 수 있어 더욱 효과적입니다.
보은군에서 생산된 쪽파는 관내 김치 공장에 납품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김치 공장은 안정적인 납품처를 확보하게 되고, 저희가 생산된 쪽파를 가공을 해서 깐쪽파로 납품을 하게 되는데, 저희가 깐쪽파로 가공할 수 있는 인력이 없기 때문에 충청북도에서 운영하는 일하는 밥퍼를 활용을 해서 거기서 깐쪽파를 생산해서 김치 공장에 납품함으로써 보은군 관내에 일자리를 확보하는 그러한 효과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양념채소 스마트팜에서는 일주일에 3번 쪽파를 수확하고 있는데요. 정성껏 키운 양질의 쪽파는 어르신들이 기다리는 일하는 밥퍼 현장으로 옮겨갑니다. 지역 어르신들에게 일하는 기쁨을 맛보게 해주는 일하는 밥퍼. 이곳에서 어르신들은 쪽파를 다듬는 소일거리를 하며 보람도 느끼고 용돈벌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저희 수많은 노인 복지 정책에도 불구하고 왜 노인들의 현실은 나아지지 않았나 하는 그 의문점을 바탕으로다가 이 사업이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의 주된 목적은 어르신들이 언제 어디서나 내가 참여 제한 없이 내 집 가까이에서 하면서 매일매일 소정의 활동 실비를 받을 수 있게 함으로써 어르신들의 자존감을 높이고 더군다나 지역 경제의 활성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것에 초점을 뒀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작년 7월에 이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는 한 일일 한 300명 정도로 시작을 했다가 현재는 최근에 일일 한 3,000명을 돌파를 했고 누적인원 총 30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만큼 참여자는 워낙 많으신 상태가 있고 어르신들 수요가 되게 많다고 이제 평가를 받고 있고 일하는 복지 모델에 완전히 혁신적인 그런 모델을 평가받고 있습니다.
무료한 일상 속 작은 즐거움이 되어주는 일하는 밥퍼. 쪽파를 다듬는 어르신들의 표정이 무척 밝아서 보는 사람까지 기분이 좋아집니다.
어르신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일거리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이거를 하시잖아. 그러면 용돈도 쓰고 또 손자들도 주고 맛있는 거 사 드시고 해서 좋답니다.
즐겁고 행복하고 노인 어른들하고 그래 상담하고 매일 즐거워요. 그리고 항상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르신들이 정성 들여 다듬은 쪽파는 이제 김치 공장으로 이동합니다. 쪽파에 맛깔나는 양념을 버무려주면 한국인이 사랑하는 파김치가 완성되는데요. 지역에서 생산한 쪽파를 지역 어르신들의 노동력을 거쳐 지역 기업에 공급되는 선순환 구조가 인상적입니다.
직접 여기 인근에서 구매하다 보니까 저희는 훨씬 가격 경쟁 면에 있어서 훨씬 저렴하게 구매를 하다 보니까 저희가 쪽파김치를 파는 데 있어서 원가 절감도 되고 또 판매 이익도 상당히 증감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재배해서 당일 수확한 물건을 받다 보니까 신선도 면에서도 훨씬 선도가 좋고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좀 적극적으로 많이 이용할 생각이 있습니다.
스마트팜에서 쪽파를 꾸준히 생산함으로써 김치 공장은 쪽파 물량을 어려움 없이 확보할 수 있게 되고 우리는 맛있는 쪽파를 마음 편히 맛볼 수 있고 이 과정이야말로 진정한 윈윈 아닐까요?
실제로 재배도 하고 일자리까지 연계를 해봤는데 나름대로의 좋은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현재는 보은에다만 조성을 했는데 뭐 시군의 여건에 따라서 이런 첨단 스마트팜 시설도 확대를 하면서 그 농가한테는 시설비 부담이 좀 있기 때문에 농가 보급형으로도 계속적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양념채소 스마트팜에서 시작된 쪽파의 새로운 변신. 충북이 생산한 쪽파는 비주류 작목이라는 인식을 보기 좋게 무너뜨리고 이제 모두가 선호하는 작물로 재탄생했습니다. 쪽파에서 시작된 놀라운 움직임, 앞으로 충북에서 이어질 또 다른 변화도 기대해 주세요.